안녕하세요. 토쟁이 기술사입니다. 어, 오늘도 단답형 문제풀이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는 가외철근이 되겠습니다. 네, 가외철근 문제부터 분석해 보겠습니다. 유형은 이제 없고요. 근데 이제 공법화해서 좀 풀 수가 있겠습니다. 키는 이제 배근 목적이라든가 배근시 검토사항, 그다음에 가외철근에 뭐 상세도를 그린다든지 교량이나 뭐 이런 쪽으로 이제 그릴 수 있는 거죠. 그다음에 표준 갈고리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가외철근의 배근 목적 및 배근 위치 이렇게 좀 잡아봤고요. 여기에 이제 배근시 검토사항 이런 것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교량 연속 슬래브 지점부의 가외철근 배근 상세 이렇게 했고요. 가외철근 배근시 중점 관리사항, 지금 보시면 여기를 좀 강조를 좀 많이 했습니다. 참고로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정의부터 보시면은 콘크리트의 이 차 응력에 저항하기 위해서 가외로 더 넣은 보조 철근이다. 여기 있는 말을 그대로 이제 풀어서 쓴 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정의는 간단 명료하게 단순 명쾌하게 써야 채점자에게 높은 점수를 좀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보시면은 배근 목적과 이제 배근 위치가 있는데요. 배근 목적은 말 그대로 여기 있죠? 이 차 응력. 여기 이제 그대로 이제 가져와서 조금 더 보강을 하시면 되겠는데요. 온도 변화, 건조 수축에 의한 제어 이런 거 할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응력 집중부를 보강하는 거다. 요거는 이제 외우지 않아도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서 이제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. 배근 위치는 당연히 인장 응력부라든가 시공 이음부, 교량 헌치부나 둔각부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. 옹벽이나 이런 것들도 아니면 지하 박스 구조물이나 이런 것들도 여기다 쓰실 수 있겠습니다. 뭐 교량만 쓰지 않고 다른 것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. 세 번째 보시면은 이게 저는 이제 연속 슬래브로 이제 그렸는데요. 여기에 꼭 모식도를 그리면은 여기다 꼭 모식도 이게 뭔지 여기다 제목을 꼭 써주시고요. 인장 주철근이 이렇게 있고 가외철근이 이렇게 있다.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겠습니다. 뭐 더 나간다면은 여기 이제 치수 이런 것도 넣을 수 있겠죠. 여기 얼마, 여기 이제 얼마고 여기 이제 얼마인지 치수 같은 것도 넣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. 가외철근 배근시 중점 관리사항 했어요. 이제 이런 거 할 때는 나열식으로 이렇게 쭉 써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나열식으로 쓰지 마시고 배근 전, 배근 중, 배근 후 이게 나눠서 이렇게 써야지만 분류를 하고 이렇게 좀 정리가 된 듯한 답안을 좀 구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모식도를 보시면은 가외철근, 표준 갈고리, 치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내면 반지름이 백삼십오 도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육 디비까지 갈 수 있다. 요렇게 요런 것들 이제 모식도도 같이 기준도 이렇게 써주시면은 좋겠습니다. 배근 전에는 유해 힘 손상 사용 금지, 냉간 가공이 원칙이다. 배근 중에는 철근 고정은 영 점 팔 밀리미터 선으로 하고요. 고임대 간격제 간격 일 점 이 미터 요렇게. 배근 후에는 피복 백 밀리미터 공공현장 해상교량에서 이렇게 적용을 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제가 치수를 이렇게 썼어요. 영 점 팔 밀리미터, 일 점 이 미터, 백 밀리미터, 여기 옆에 보시면 육 디비 치수 같은 거를 써주시는 게 좋고요.
이게 지금 이 대제목이 점수 포인트가 가장 높죠. 이 점수 포인트가 가장 높은 부분에 현실적으로 실감나게 작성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치수 같은 걸 넣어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 되겠습니다. 거기에다가 현장명도 이렇게 썼죠. 여기다 제가 빠졌는데 뭐 이천십 년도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. 여기 연도 같은 것까지 같이 써주시면은 더 좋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샘플을 이제 작성을 해봤는데요. 시청자분들께서도 요거 내용 이제 보지 마시고 혼자 가외철근해서 써본 다음에 이 한 페이지에서 내가 제일 안 써지는 거 하나만 이제 가져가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문제풀이를 마치겠습니다. 개인별 문제풀이 연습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